자, 오늘은 자 계란찜. 고깃집 가면 아니면 뭐 식당 가면 치즈 폭탄 계란찜을 많이 보시죠. 오늘은 그 치즈 폭탄 계란찜의 비밀을 제가 밝혀드릴게요. 지금 이게 계란이 열 개 정도 되거든요. 계란이 알끈이 있잖아요. 알끈을 제거를 하면 좋은데 번거로우니까 저는 그냥 믹서기에 갈아버려요. 그 알끈이 없어지면 이 폭탄 계란찜이 만들기 쉽거든요. 계란 열 개와 같은 양의 물을 넣고 믹서기에 그냥 갈아버리세요. 한 십 초만 갈면 됩니다. 갈린 계란물에 간을 해줄 거예요. 간장 가득 두 개. 그 다음에 설탕이에요. 설탕. 설탕 한 꼬집. 다시다 있죠? 다시다. 다시다 한 꼬집. 미원도 한 꼬집. 집에서는 뭐 안 넣으셔도 되는데 이게 업소 맛을 내기 위해서 제가 넣는 거예요. 이만큼. 간은 이게 끝이에요. 근데 거품기로 잘 저어요. 후추도 한번 톡. 이 정도 톡 넣고 고소한 참기름도 살짝. 그러니까 이거를 바로 하면 폭탄이 안 터져요. 그래서 냉장고에서 하루 숙성. 가장 중요한 포인트. 계란찜은 맛있는데 뒤처리가 힘들어요. 그래서 뚝배기에 하실 때 참기름을 살짝 넣고 키친타월로 뚝배기 전체에 고루고루 잘 발라주세요. 여기 넘치니까 이쪽까지. 그러면 세척하기가 훨씬 편해요. 어, 요거는 제가 이제 미리 만들어 놓은 계란물이거든요. 어, 레시피는 똑같으니까 <laughs> 그 하루 지나면 여기 색깔이 조금 이렇게 간장을 넣어서 이렇게 진해지거든요. 그리고 폭탄이 터지려면 저는 뚜껑도 안 해요. 아니, 계란물을 이렇게 많이 부어야 돼요. 네, 가해가 살짝 이렇게 익은 게 보이면 <clears throat> 한 번씩 이렇게 저어주세요. 안 저으면 밑, 다 타니까 밑에까지 이렇게 살살 저으면서 계속 젓지 말고 저어 놓은 다음에 조금 더 기다렸다가 한 번씩 저어주면 됩니다.
집에 불이 약한데도 되나요?
네, 집에 불이 약하, 약해도 되는데 이제 이렇게 하면 가정에서 이거 청소하기 힘들어요. 넘치고 이러니까. 그래서 제가 다른 버전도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느 정도 이제 이렇게 익으면 불을 살짝 줄여주시고 타니까 살살 이렇게 저어주세요. 기호에 맞게 익으시면 여기다가 뭐 야채 올리실 분들은 야채 올리셔도 되고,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치즈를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물기가 없어졌죠? 그럼 여기에서 포인트, 더 저으면 안 돼요. <clears throat> 더 저으면 이게 안 부풀어 오르거든요. 이렇게 기포가 생기면서 이 공기가 다 빠져나가면 안에서 부풀어 오지를, 오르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물기가 없어지면 그냥 놔두세요. 그리고 불을 살짝 더 줄여주세요. 작게. 그리고 이렇게 많이 부풀어 올랐을 때 치즈를 살짝 이렇게 올려주시면 치즈 폭탄 계란찜입니다. 그 체다 치즈 노란색 그거 사용하시면 이게 늘어나는 건 식감 좀 덜한데 모양은 이런 거 같이 쓰시면 돼요. 노란 거 체다 치즈랑 모짜렐라 치즈랑 같이 사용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살짝 비린 맛이 날 수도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토치로 한번 살짝 그을러주거든요. 왜 피자 보면 피자도 치즈가 이렇게 살짝 그을른 게 색감도 이쁘고 불맛도 나는 것 같고 맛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이 정도만 살짝 이렇게 익혀주시면 치즈 폭탄 계란찜이 완성되었습니다. 계란찜 탱탱탱탱탱 탱글탱글 탱글탱글한 거. 계란 전자레인지로 하는 방법이거든요. 이거는 이것도 똑같이 그 전자레인지에 들어갈 수도 되는 상관없는 그런 용기에다가 이렇게 참기름 살짝 발라주시고 계란물을 반절, 용량이 적은 용량이어서 조금 더 해야 될지 모르는데 저희는 이제 업소용 전자레인지라 이 정도면 한 칠, 팔 분 하면 되더라고요. 왜 배달 음식점에서 계란 서비스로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계란찜 주문하시면 다들 저렇게 해서 보내줍니다. 자, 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확인해 보세요. 지금 보시면 거의 다 됐거든요. 지금 한 사 분 돌렸는데 거의 다 됐어요. 이 상태에서 익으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살짝 이렇게 올리고, 어, 집에 체다, 체다 치즈도 있으면 이렇게 한 장씩 같이 올려주시고,
피자 치즈를 이용하는 건 늘어나라고 하는 거죠?
어, 피자 치즈는 쭉 이렇게 늘어나는 거, 체다 치즈는 그냥 늘어나진 않는데 색감도 있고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이제 다 익었으니까 한 일 분 정도만 치즈만 살짝 늘어나게 하면 되니까 일 분 정도만 더 돌려보겠습니다. 업소용 전자레인지라 지금 한 사 분 하니까 거의 익었거든요. 근데 가정에서는 이 와트수가 적으니까 살펴보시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가정에서는 한 오, 육 분 돌려보시고 중간에 한 번씩 문 열어가지고 익었나 안 익었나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 분 만에 전자레인지로 계란찜을 만들 수 있습니다. 치즈 슈. 저희 애들도 가끔 제가 이렇게 계란찜 해드리거든요. 집에서도 그냥 불에 안 올리고 전자레인지에 이렇게 쉽게 만들어가지고 아이들한테 요리 잘하는 엄마, 요리 잘하는 아빠가 돼보세요.